잘 먹겠습니다. 와, 씨, 진짜 맛있다.
키친타올로 빗물을 제거해주세요. 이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 올리브 오일을 발라주세요. 골고루 발라주세요. 소금, 후추, 골고루 마사지 해주세요. 삼십 분 동안 숙성시켜주세요. 아스파라거스 껍질을 벗겨주세요. 삼 센티미터 정도 잘라주세요. 버려주세요. 알맞게 썰어주세요. 마늘을 준비해주세요.
발사믹으로 스테이크 소스를 만들 거예요. 발사믹 한 스푼, 꿀 두 스푼, 굴소스 한 스푼. 약불에서 천천히 졸여주세요. 걸쭉하게 졸여주세요. 물을 붓고 골고루 저어주세요. 간단 스프 완성. 발사믹 글레이즈, 올리브 오일, 파마산 치즈 가루를 뿌려주면 샐러드 완성. 감자, 꿀, 마요네즈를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감자 가니쉬 완성. 수제 요거트, 딸기청, 요거트 완성. 오늘의 과일은 백자멜론이에요. 오늘의 과일 완성. 센 불에서 고기를 구워주세요. 버터를 넣고 구워주세요.
아스파라거스와 마늘을 구워주세요. 스테이크 소스, 안심스테이크 완성입니다.